무너지지 않도록 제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힘을 쓰려고 합니다. 더 이상 우리 조합원들 괴롭히지 못하게 모든 것을 바치려고 합니다.
에스피씨는 노조 파괴행위 즉각 중단하라. 에스피씨는 불법 행위에 대해 즉각 사과하라.
파리바게뜨 지회 지회장 임종민입니다. 이천칠 년 스물네 살의 나이에 파리바게뜨에 입사하고 첫 출근을 했습니다. 그날의 출근이 오늘과 같은 고통이 따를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동안의 시간을 되돌려보면 큰 잘못을 하거나 게으름을 피우거나 남에게 해를 끼친 기억도 없습니다. 노동조합이 뭔지도 모르고 노동자의 권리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회사가 저를 이 자리로 몰아세웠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는 물러서지 않겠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소박하고 정당한 요구인 노조 탄압 중단과 약속 이행을 위해 단식투쟁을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끼니를 책임지는 회사에 다니면서 정작 그 직원은 단식을 하다니 아이러니합니다. 단식까지 하는 이유는 에스피씨 파리바게뜨의 노조 탄압과 부당노동 행위를 중단시키고 민주노조를 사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저조차도 의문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요? 이천십칠 년 불법 파견과 체불임금을 해결하고자 노동조합을 시작했는데 사실 노동조합의 시작은 인간답게 살고자 함이었습니다. 점심시간 한 시간은 당연히 밥 먹고 쉴 수 있어야 하고, 아프면 당연히 쉬고, 가족이 상을 당하면 당연히 가볼 수 있어야 하고, 일을 했으면 당연히 그만큼 급여를 받고, 임신했으면 당연히 모성보호를 받고, 당연히 연차 보건 휴가를 쓰고, 열심히 일하면 당연히 공정하게 진급하고, 다치면 당연히 산재 처리를 하고, 약속하면 당연히 지키고. 그런데 우리 회사에선 그 당연한 것들이 당연하지 않아 우리 기사들도 사람이라면 당연히 누려야 할 것 좀 누려보자고 시작한 노동조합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피씨는, 파리바게뜨는 약속도 안 지키고 노동조합을 할 권리마저도 부정합니다. 한국노총을 통해 백여 명씩 탈퇴서가 들어왔습니다. 돈을 줍니다. 민주노총 탈퇴서 받아가면 돈을 줍니다. 민주노총 조합원 영 퍼센트 만드는 게 목적이다. 회의 때마다 민주노총 조합원 명단을 화면에 띄워놓고 탈퇴율을 체크합니다. 업무하지 말고 민주노총 조합원 매장만 찾아다녀서 탈퇴서를 받으라 합니다.
속수무책으로 회사의 조합원 탈퇴 공작을 당하던 중 받은 제보에 역시나 하는 마음과 설마 사실이라고 하는 두 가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해도 해도 정말 이 정도로 바닥일, 바닥일 줄은 몰랐습니다. 가장 화가 나는 것은 회사는 뒷짐지고 뒤로 빠져있고 직원들끼리 편을 가르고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사가 시킨다고, 우리 조합원 탈퇴서 받아가면 돈 준다고, 육아휴직자들한테 전화 걸어 찾아가 복직을 빌미로 탈퇴서를 강요하고, 진급을 빌미로 탈퇴서를 강요하고, 탈퇴서 쓸 때까지 옆에 서 있고, 현장에 혼자 일하는 발, 일하며 발생한 사건들로부터 보호해줘야 할 회사가 혼자 일하는 직원들을 괴롭히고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노위, 중노위, 고용노동부에서 부당노동 행위를 인정하였음에도 지금도 탈퇴 작업은 진행 중입니다. 이제는 회유할 사람 다 회유했고 남원 인원은 퇴사시켜 민주노조를 와해시키겠다고 떠들고 다닙니다. 사람답게 좀 살아보자고, 우리 근무 환경 좀 바꿔서 더 좋은 회사 만들어보자고 모인 사람들이 왜 이렇게까지 괴롭힘을 당해야 하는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고 앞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싸워야겠습니다. 누군가는 그런다고 뭐가 바뀌겠냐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요. 우리 민주노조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남아 현장에서 싸우는 사람들을 위해 뭐라도 해봐야겠습니다. 우리 조합원들이 버티는 것이 결국 모든 직원의 인간답게 살 마지막 선이기도 하니까요. 이 년 전 투쟁할 때 너무 답답하여 제가 본사 직원에게 누구 하나 죽어야 끝나는 건가요? 라고 문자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회사에 묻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더 이상 우리 조합원 안 괴롭히겠습니까? 기사들 사람 대접해주겠습니까? 제가 단식한다고 세상이 바뀌지 않겠지만 적어도 민주노조를 사수하고 우리 제빵 카페 직원들이 사람 대우 받으며 행복하게 빵을 만들 수 있다면 까짓것 뭔들 못하겠습니까? 이천십칠 년 노동조합을 만들고 회사를 상대하면서 너무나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찬 고통이었습니다. 눈물을 훔치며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며 탈, 노조를 탈퇴하는 조합원들을 볼 때 지켜주지 못한 미안함과 회사를 향한 분노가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힘을 쓰려고 합니다. 더 이상 우리 조합원들 괴롭히지 못하게 모든 것을 바치려고 합니다. 에스피씨는 조합원에 대한 불법 부당노동행위 중단하라! 에스피씨는 불법행위로 인한 피해를 원상 회복시켜라! 에스피씨는 불법 행위자에 대하여 강력하게 처벌하라! 에스피씨는 각종 불법행위에 대하여 공개 사과하라!